저는 십 년 동안 계속해서 영어를 가르쳐왔습니다. 과외, 보습학원, 입시학원, 어학원까지 다양한 현장에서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영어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좋은 강의, 좋은 교재, 좋은 커리큘럼? 맞지만 틀렸습니다. 이 좋은 강의를, 이 좋은 교재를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게 만드는 힘, 그 힘은 저만의 일 대일 개별학습 노하우에 있습니다. 저는 아이들의 내신 대비를 해서 성적을 못 올린 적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아이들이 필요한 부분이 다 다르고 그 부분을 딱 맞춘 일 대일 개별 맞춤 내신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마음으로 일 대일 개별 내신을 진행할까요? 저는 공부를 잘하든 공부를 못하든 아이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강의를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들, 스스로 공부하지 못하는 아이들, 슬럼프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아이들, 저는 이러한 친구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단 한 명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공부하게 하는 힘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상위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관리. 상위권은 더 확실한 최상위권으로 내신 일 등급과 수능 일 등급을 만드는 상위권 노하우도 함께합니다. 성적별, 능력별, 성향별, 목표별, 개별 학습을 진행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이들을 위한 진심과 열정으로 지금도 저희 아이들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칠 때만큼은 최선을 다합니다. 내 손을 거쳐가는 단 한 명의 학생도 대충 가르치지 않겠다는 진심. 그들의 목표를 이뤄가는 성장의 보탬이 되겠다는 진심. 내 손을 거쳐가는 단 한 명의 학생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진심. 그들의 성장에 진심으로 보탬이 되고 싶다는 마음. 이 마음으로 한 아이 한 아이의 가능성을 극대화시켜 학창시절에 STC 다니기 진짜 잘했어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진심을 다해서 가르치겠습니다.